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을 보고 수많은 인생을 옆에서 지켜봅니다. 그리고 한 가지 공통된 결론을 얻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가는 어릴 때 길들여진 습관이 결정한다. 명심보감의 오늘의 구절, 남년장대 막습악주 여년장대 막령유주. 사내아이가 장성해 가거든 풍류나 술을 익히지 못하도록 하고 계집아이가 장성해 가거든 놀러 다니지 못하게 하라. 이 구절은 남녀 차별을 말하려는 문장이 아닙니다. 당시의 시대적 표현을 빌려 아이들이 장성할 때 가장 조심해야 할 위험한 습관을 말한 것입니다. 사내 아이에게는 아무 생각 없이 풍류를 쫓고 술에 취해 인생을 흘려버리는 삶을 경계하고, 계집아이에게는 정신없이 돌아다니며 흐트러진 생활 습관과 무절제를 경계했던 것이지요. 그러면 이 구절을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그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젊을수록 습관을 바로 잡아야 하고 나이가 들수록 그 습관이 인생의 성패를 가른다. 이 가르침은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인생은 지금 이 순간에도 습관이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고전 속 단단한 지혜를 현대적 시각으로 새롭게 풀어보려 합니다. 고문 문장을 그대로 보면 남녀 구분이 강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문장은 남자는 방탕을 경계하고 여자는 무절제를 경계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더 깊이 보면 이렇게 해석해야 합니다. 스박주, 쾌락을 습관처럼 가까이 하지 말라. 작은 방탕은 결국 큰 무너짐을 부른다. 령유주, 목적 없이 떠돌며 삶을 흩뜨리지 말라. 중심 없이 살아가면 결국 삶이 비어버린다. 즉 명심보감이 말하는 것은 성별이 아니라 삶의 방향성에 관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이 경고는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쾌락을 습관으로 만들지 말라. 사람은 즐거운 것을 좋아합니다. 문제는 중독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시대에는 술뿐 아니라 스마트폰, 유튜브 중독, 쇼핑 중독, 에스엔에스 중독 등 수많은 현대적 풍류가 있습니다. 둘째, 목적 없이 떠도는 삶을 경계하라. 예전에는 여성이 밖을 돌아다니는 행위를 경계했지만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인생의 중심 없이 사는 것을 피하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집중할 것과 멀어질 것이 너무 많습니다. 마음이 흩어지고 생각이 분산되고 자꾸만 삶이 산만해집니다.
명심보감의 이 구절은 이 시대를 향해 오히려 더 정확히 말하고 있습니다. 습관을 경계하라. 방임은 인생을 무너뜨린다. 율곡 이이는 서른네 세의 격몽요결을 쓰며 젊을 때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강조했습니다. 이이는 젊은 시절 방황이 많았습니다. 집안의 기대는 컸고 젊은 혈기는 넘쳤고 세상은 넓고 하고 싶은 일도 많았습니다. 스스로 말하길 내 마음이 늘 밖으로 나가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어머니 신사임당의 한마디가 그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하고 싶은 대로 살면 쉬우나 그 끝은 괴로움이다. 지금 스스로를 잡지 못하면 언젠가 남이 너를 잡게 될 것이다. 그 한마디에 정신이 번쩍 든 이이는 그날부터 생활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글을 읽고 욕심을 줄이고 술자리를 멀리하고 심지어 여행조차 줄였습니다. 그는 이것을 습관을 다스리는 공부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후일 조선을 대표하는 대학자가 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이는 명심보감의 이 구절을 몸으로 증명한 사람입니다. 오늘날의 청년들을 바라보면 명심보감의 이 경고가 오히려 과거보다 지금 더 절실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시대의 청년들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많은 자유와 선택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더 많은 유혹과 자극 속에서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자극들은 대부분 즉각적 즐거움을 주지만 장기적 성장을 방해하는 습관의 함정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한 청년은 첫 취업에 성공하고 나서 자신이 완전히 흐트러졌다고 고백했습니다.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는 컸고 퇴근 후에는 넷플릭스, 유튜브, 스마트폰 게임에 빠져 밤 두 시에서 세 시까지 시간을 보내기 일쑤였습니다. 운동은 미뤄졌고 독서는 하고 싶다고만 말했으며 주말에는 늦게 일어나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생활이 하루 이틀이 아니라 몇 년 동안 지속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특별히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인생이 아무것도 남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명심보감에서 말하는 스박주와 유주의 현대적 모습입니다. 그는 술을 자주 마신 것도 아니고 풍류를 즐긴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의미 없는 자극과 편안함의 반복 속에서 자기 삶의 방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반대로 또 다른 청년은 아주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역시 바쁘고 지친 삶을 살았지만 매일 십오 분 책 읽기, 주 이 회 헬스장 방문, 하루 이십 분 공부라는 아주 작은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섯 개월, 일 년이 지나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몸이 가벼워지고 업무 효율이 올라가고 사고방식이 깊어지고 삶의 방향이 선명해진 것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큰 꿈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그저 하루 십오 분을 지킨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 십오 분이 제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두 청년의 차이는 재능도 아니고 환경도 아니고 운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습관의 방향이 달랐을 뿐입니다. 한 사람은 즉각적 즐거움이 이끄는 길로 살았고 다른 사람은 작지만 일관된 성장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명심보감의 말은 결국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흘러가느냐는 거창한 결단이 아니라 작은 습관 하나가 결정한다. 그리고 이 가르침은 청년뿐 아니라 우리 인생 후반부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습관의 방향을 바꾸는 순간 삶의 방향도 함께 바뀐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의 욕망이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즉각적 쾌락을 추구하는 욕망, 장기적 만족을 추구하는 욕망. 문제는 즉각적 쾌락이 너무 달콤하다는 것입니다. 술 한 잔, 야식, 쇼핑, 에스엔에스, 게임, 수다, 잡다한 돌아다님. 한 번 빠지면 두 번, 세 번 반복되고 생활의 일부가 됩니다. 그렇게 습관이 형성되면 사람은 자신의 삶을 통제하기보다 습관에게 끌려다니게 됩니다. 명심보감의 경고는 이렇습니다. 젊을 때 방임하면 늙어서 고생하고 나이가 들수록 습관은 더욱 고착된다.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형성된 습관이 굳어지는 시기이기에 더욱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날의 스박주는 술과 풍류뿐만이 아닙니다. 과도한 유흥, 스마트폰 중독, 화려한 소비, 감정적인 말과 행동, 폭식, 늦잠, 관계 중독, 불필요한 만남. 이 모든 것이 현대적 스박주입니다. 또 현대의 유주는 방황 그 자체라기보다 목적 없이 흘러가는 삶을 뜻합니다.
하루 종일 의미 없는 영상 시청. 아무 계획 없이 시간만 보내기. 마음은 늘 조급한데 손에 잡히는 것은 없는 삶. 명심보감은 이 시대를 향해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너의 인생을 흐트러뜨리는 습관을 조심하고 다스려라. 우리가 지금 당장 끊어야 할 일곱 가지 삶의 방임을 알아보겠습니다. 하나, 필요 없는 술자리 줄이기. 몸과 마음이 가장 큰 피해를 받는다. 둘, 충동 소비 멈추기. 지갑보다 마음이 상처받는다. 셋, 스마트폰 사용 시간 통제하기. 가장 빠르게 인생을 잠식하는 현대적 중독. 넷, 아무 의미 없는 만남 정리하기. 관계는 가벼울수록 에너지를 빼앗는다. 다섯, 늦잠 줄이고 아침 루틴 만들기. 하루의 방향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실천. 여섯, 허무함을 채우려는 행동 돌아보기. 화려함으로 채워도 마음은 비어있다. 일곱, 작은 목표 하나 매일 실천. 습관은 작은 행동이 만든다. 이번 명심보감의 구절은 젊은이에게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 하는 말입니다. 습관이 너를 만들고 습관이 너를 무너뜨린다. 우리 오십 대, 육십 대에 들어서면 인생의 속도가 느려지는 듯 하지만 실은 더 빠르게 지나갑니다. 습관이 굳어지고 잘못된 습관을 고치기 어려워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인생을 다시 단단하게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명심보감은 말합니다. 아이들이 장성할 때 습관을 조심시키듯 나도 오늘 내 습관을 다시 살펴라. 삶을 지키는 것은 화려한 선택도 대단한 능력도 아닙니다. 조용하고 절제된 습관, 흔들리지 않는 삶의 중심, 그리고 나를 흐트러뜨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들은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절제되고, 조금 더 단단해지고, 조금 더 깊어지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옛글 속 인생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